네, 안녕하세요. 베리다리입니다. 네, 오늘은 이거 만들 건데요. 이거 액체 괴물이고요. 투명 액체 괴물 만들 거고, 우선 준비물은 액체 괴물 우린물과 아모스 물풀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액체 괴물 우린물 여기 넣으시고요. 아모스 물풀 여기 넣으시고 이렇게 섞어주시면은 뭉쳐지는 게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일단은 계속 섞어주세요. 한번 뭉치는 게 있는데 완전 안 뭉치실 거예요. 완전히. 여기에다가 또 액체 괴물 우린물을 부어주세요. 조금만 액체 괴물 물 부어주시면 다시 뭉쳐요. 이렇게 잘. 물풀은 물 양이 반만 넣어주시고, 그런 다음에 섞으시면은 아직 안 뭉치실 거예요. 그러면은 액체 괴물 우린물을 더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시는데 짝짝 떼주세요. 이렇게 될 거거든요. 그래도 안 뭉치실 거예요. 그러면 물을 더 넣어줍니다. 물을 더 넣어주세요. 물 넣고 다시 섞어주세요. 점점 탱글탱글해지고 점점 뭉쳐지는 거거든요. 이거 출처는 토이몬스터님 건데요. 토이몬스터님은 아모스 물풀로 하셨나 착풀로 하셨나? 어쨌든 그 둘 중에 한 개로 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착풀이 없기 때문에 아모스 물풀로 했고요. 아예 착풀이 우리 동네에 안 팔아요. 아모스 물풀만 많이 팔고. 물을 다시 분리해줍니다. 이렇게 액체 괴물도 조금만 넣어주세요. 이만큼만. 액체 괴물도 조금 넣어야 색깔을 입힐 수 있으니까. 액체 괴물을 일단 이렇게 넣고 섞어주세요. 그다음에 액체 괴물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액체 괴물하고 물풀, 그 다음에 액체 괴물 우린물 이렇게 섞어주세요. 그럼 이제 뭉칠 거예요. 이렇게 막 뭉쳐질 거예요. 그럼 일단 섞어주세요. <clears throat> 이렇게 탱글탱글하고 쫀득쫀득한 액기가 완성됐으면 손에 지금 물기는 되네요. 물기는 그렇게 묻지 않아요. 근데 일단은 좀 이렇게 좀 되거든요. 좀 분리가 돼요. 휴지 좀 갖고 올게요. 네, 지금 계속 섞었는데요. 좀 너무 물 같아서 물풀을 좀 넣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막 끊기고 막 그래요. 이게 너무 끈끈해서 그러는 거거든요. 한번 만져보세요. 그러면 안 묻었거든요. 손이 따뜻한 분들은 이게 좀 녹아서 묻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손이 따뜻한 편이기 때문에 진짜 뜨거운 편이에요. 손은. 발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래서 물을 좀 더 넣어줄게요. 너무 끈끈해도 안 좋거든요. 근데 만약에 또 물 같아지면 또 물풀 넣어야 돼요. 이게 양이 되게 중요한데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거 무슨 통이냐면은 제가 이어폰이 옛날에 핸드폰 살 때 저 있었어요. 근데 그걸 저 잃어버렸거든요. 집에서? 아니, 집이래. 밖 놀이공원에서 이걸 잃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아빠가 이어폰을 새로 사주셨는데 이거예요. 이거 밑에 통 거기 이건데요. 이건데 통 그게 이렇게 좀 남아서 네, 이렇게 액체괴물 만들 때 쓰려고 아빠한테 버리지 말라 했거든요. 아빠가 저보고도 <laughs> 한 개 더 잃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두 개 사주셨어요. 이렇게. 근데 아직도 좀 끈끈해요. 더 끈끈해졌다. 그래서 물을 좀 더 넣을게요. 아까 물을 너무 코딱지만큼 넣어서 액체괴물 물이 되게 끈끈해졌어요. 이렇게 액체괴물하고 물하고 많이 지금 섞여가지고 이제 물 안 쓸 거니까 물 쓰시는 분 있겠지만 물 안 쓰면 이렇게 물하고 액체괴물을 섞어주시면 돼요.
섞어주시면 되고, 그다음에 이 물 있죠? 물하고 다시 액체 괴물 잘 섞어주세요. 그리고 얘는 통에서 잘 안 떼어진다는 점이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저는 소다를 지금까지 만든 것 중에서 소다 넣은 게 별로 없을 거예요, 아마도. 그래가지고 좀 소다 없으신 분들한테도 좋고 소다 있으신 분들한테도 소다를 아낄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소다를 안 넣는 거고, 근데 어떤 분들은 요거에도 소다를 넣더라고요. 더 잘 되라고. 근데 소다를 너무 많이 넣어도 물이 생기거나 점토처럼 되거나 그러기 때문에 저도 지금 소다가 원래는 있어요. 진짜 베이킹 소다 있는데 그거 사용하면은 좀 아깝기도 하고, 그래서 엄마가 그리고 써도 된다고 했는데 좀 아껴 쓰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즘에 소다를 안 쓰는 편인데 <clears throat> 근데 소다가 꼭 필요할 때는 꼭 써요. 진짜 안 돼도. 지금 이렇게 해도 손에 지금 액체 괴물 좀 묻잖아요. 그거는 이렇게 지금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는 거니까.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에다가 그냥 물 넣으셔도 좋아요. 액체 괴물 우린물 아니어도 되는데 처음에는 액체 괴물 우린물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좀 완성작이 됐을 때는 그때부터 그냥 물 넣으셔도 되는데 너무 많이 넣으시지 마시고 그냥 살짝살짝 분무기 있으시죠, 여러분? 분무기를 그냥 한번 딱 해주세요. 그 다음에 바닥에 이렇게 섞어주거나 아니면 통에 섞어주거나 그러면 돼요. 근데 제가 왜 통에 안 하냐면은 통이 바닥 이건 차갑잖아요. 통은 안 차가워요. 그냥 일반 그런 건데 이것도 진짜 팔 이렇게 진짜 하면 진짜 차갑거든요. 이게 뭐 얼음 유리는 아니지만 어쨌든 좀 차가워요, 이게 유리가. 근데 액체 괴물이 차가우면 잘 만들어지기 때문에, 뜨거우면 다 녹아버려서 잘 만들어지기 때문에 맨날 이렇게 거의 다 완성한 것 같으면 바닥에 하는데, 바닥, 통에 하는 것보다 바닥에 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통에 묻은 거는 이렇게 손으로 떼어주세요. 아니면은 버리셔도 되고요. 통에 있는 걸 막 녹는데 막 여기 책상에 있는 거는 막 그냥 액체 괴물처럼 막 그래요. <clears throat> 근데 제가 맨 처음에는 쫀득쫀득 있게 하려다가 <laughs> 쫀득쫀득 있게 하려다가 쫀득쫀득 있게 하려다가 이제 제가 이거 만들었고, 아, 탱글탱글 액괴 만, 아니, 쫀득쫀득 액괴 만들다가 탱글탱글 액괴 만들고 탱글탱글 액괴 만들다가 이렇게 됐는데요. 저도 이런 방법으로 많이 만들어봐서 그 5호 있잖아요. 이렇게 좀 비슷하게 하는 건데 액체괴물 우린물에 물풀 넣고 그다음에 그냥 이렇게 물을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그냥 그것만 빼서 이렇게 이렇게 빼서 바로 물에 담가야 돼요. 그럼 5호가 만들어진다고 하네요. 제 친구도 그렇게 만들어봤다고 했거든요, 저한테. 근데 5호는 제가 좀 더 구독자, 그리고 제가 구독자 100명이 된다면은 제가 가루쿡을 한 3개 정도 올릴 거고요. 3개 정도 올릴 거예요. 구독자 100명 되면. 이거 100명 특집으로 가루쿡 하는 거니까 많이 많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악플에 제가 좀 잘못 좀 잘 못했다고 악플 다시고 뭐 그러시는 분들 좀 있으시는데요. 그렇게 하시면은 좀 속상하니까, 제가 열심히 아이디어 내서 한 건데 좀 속상하니까 악플하고 그건 좀 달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그거 저희 엄마 아빠도 보시기 때문에 댓글을 저희 엄마 아빠도 속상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악플을 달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만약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좀 제가 최근 거에 댓글 올려주세요. 왜냐면은 다 이유가 있으니까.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 진짜 탱글탱글하고 손에도 안 묻어요. 근데 전 손이 따뜻하기 때문에 좀 액체로 막 지금 녹거든요, 계속. 그러니까 손을 물속에 넣으셨다가 딱 수걸 닦아요. 그런 다음에 물기 다 푼 다음에 난 딱 만지시면 안 묻어요. 그다음 통은 저거 여기다가 보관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물을 넣으셔도 되는데 물 살짝만 넣어주세요. 아까 물 넣으신 거 보여드렸죠, 바닥에? 그것처럼. <clears throat> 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베리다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